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스가랴 십사 장 십육 절에서 마지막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스가랴 십사 장 십육 절에서 마지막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십육 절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예루살렘을 치러 왔던 이방 나라들 중에 남은 자가 해마다 올라와서 그 왕 만군의 여호와께 경배하며 초막절을 지킬 것이라. 땅에 있는 족속들 중에 그 왕 만군의 여호와께 경배하러 예루살렘에 올라오지 아니하는 자들에게는 비를 내리지 아니하실 것인즉 만일 애굽 족속이 올라오지 아니할 때에 비 내림이 있지 아니하리니 여호와께서 초막절을 지키러 올라오지 아니하는 이방 나라들의 사람을 치시는 재앙을 그에게 내리실 것이라. 애굽 사람이 이방 나라 사람이나 초막절을 지키러 올라오지 아니하는 자가 받을 벌이 그러하니라. 그날에는 말 방울에까지 여호와께 성결이라 기록될 것이라. 여호와의 전에 있는 모든 솥이 제단 앞 주발과 다름이 없을 것이라. 함께 읽겠습니다. 예루살렘과 유다의 모든 솥이 만군의 여호와의 성물이 될 것인즉 제사 드리는 자가 와서 이 솥을 가져다가 그것으로 고기를 삶으리라. 그날에는 만군의 여호와의 전에 가나안 사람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 아멘. 오늘도 말씀과 기도 자리에 나오신 성도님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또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주님의 귀한 음성 듣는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스가랴 마지막입니다. 스가랴 마지막 부분은 계속적인 예루살렘과 주변 이방 나라 국가들의 어떤 하나님의 은혜 또 심판의 모습들에 이어져 마지막은 이 초막절을 지키러 올라오는 그 과정 속에 있는 내용들, 또 그날에 또 지켜야 할 것들에 대한 어, 이야기들이 스가랴 마지막 어, 좀 이야기들을 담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은 예루살렘을 치러 왔던 이방 나라들 중에 남은 자가 해마다 올라와서 그 왕 만군의 여호와께 경배하며 초막절을 지킬 것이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성경에서 보게 되면 선민으로 선택받았던 이스라엘 백성들 외에도 많은 이방인들 중에 구원받은 족속들이 있었습니다. 출애굽하는 과정 속에서도 그 무리 속에 일부가 함께하였고, 또 가나안 땅에 살아가는 과정 속에서도 그 땅에 살던 거류민들 중에 이스라엘 백성들 언약 안으로 들어왔던 그 족속들이 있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에게는 할례가 없었고 율법을 받지 못했지만 그들에게도 그 율법을 지키고 그와 같은 일들을 행했을 때 언약 백성으로 안으로 들어올 수 있는 은혜의 길들이 열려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잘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도 보면 예루살렘을 치러 왔던 그 수많은 사람들의 이방인 중에서도 그들도 여호와께 경배하여 초막절을 지켜야 할 것을 말씀하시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초막절이라고 하는 것은 가나안 땅에서 얻었던 풍성한 열매에 대한 감사, 또 애굽으로부터 구원받은 그 구원의 은혜에 감사를 드리는 절기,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절기 중에 중요한 절기로 자리 잡고 있는 것이 이 초막절이었습니다. 하지만 어떻습니까? 반대로 이러한 절기들을 지키지 아니하는 자들에게는 어떠한 일들이 나타납니까? 이어지는 십칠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땅에 있는 족속들 중에 그 왕 만군의 여호와께 경배하러 예루살렘에 올라오지 아니하는 자들에게는 비를 내리지 아니하실 것인즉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여호와를 경배하러 오지 아니한다라는 것은 그 언약의 관계에 있어서의 중요한 그 중심을 지키지 아니하는 자들, 그것을 따르지 아니하는 자들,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들에게는 비를 내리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성경에서 이제 비를 내리지 않겠다라는 말은 우리가 많은 부분에서 좀 발견할 수 있는데, 또한 은혜되는 이야기를 통해도 비를 표현하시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른 비를 주시고 늦은 비를 주신다는 표현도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는 것처럼 이 비를 내리신다라는 것은 그만큼 땅의 풍요로움과 땅의 필요성에 따라서 그 반드시 필요한 비와 물을 공급하시겠다라는 하나님의 어떻게 보면 은혜의 사랑이 담겨져 있는 게 이 비를 내리시겠다라는 것에 담겨져 있는 의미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떻습니까? 절기를 위해서 지키지 아니하는 자들에게는 그 물과 비를 내리지 않으면서 세상에서 살아갈 수 있는 그 중요한 공급원들을 공급하시지 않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결국에는 내가 너희들과 함께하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신 그 하나님이 어떻게 보면 형벌 중에 가장 큰 형벌, 내가 너희들과 함께하지 않겠다라는 그 말씀을 하나님께서 지금 하고 계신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이든 이방인 중에 구원받고 그 언약 안에 들어왔던 이방인들이든 반드시 지켜야 할 것은 여호와를 경배하고 여호와를 사랑하는 일에 반드시 그 마음의 중심을 내어놓고 함께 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만큼 하나님의 때에는, 하나님의 영광의 때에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진정한 예배자들을 하나님께서 찾으신다라는 것인데, 그것들을 하지 아니하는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결코 은혜를 허락하시지 아니한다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있었던 그 수많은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 하지만 그것들을 지키고 유지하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제정과 법에 따라 그들이 순종하고 그 길을 온전히 걸어가야 했다라는 것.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도 동일한 은혜가 있습니다. 또한 우리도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땅에서 지켜야 하고 반드시 해야 될 하나님과의 약속된 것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말씀을 계속 나누는 것처럼 하나님을 사랑하는 일, 또한 그 하나님을 사랑하는 구원의 은혜를 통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여 그리스도의 참된 열매를 맺어가는 일. 그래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존 파이퍼 목사님이 항상 무엇에 대해서 이야기하냐면 결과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그것이 헌신에 대하고 이야기를 하지만 결국에는 헌신과 은혜에는 열매로 반드시 나타난다라는 이야기들을 항상 많이 하셨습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 열매를 통해서 알 수 있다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과연 우리 안에 하나님을 믿음으로써 나타나는 그 수많은 열매들이, 그 하나님의 은혜로부터 나타나는 그 열매들이 우리의 삶 속에서 지금 열매로 맺혀지고 있느냐, 그 열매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과 그리스도의 은혜를 나타내고 있느냐, 우리 역시도 우리의 삶을 돌아보고 점검해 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와 같이 하나님 앞에 지켜야 될 것들, 또한 하나님 앞에서 함께 해야 될 것들을 지키고 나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은혜의 비를 허락해 주셔서 이 땅에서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은혜들과 그 힘들을 공급해 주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우리 삶 속에서 살아갈 때 내가 지켜야 할 것들, 특별히 나의 신념적인 마음으로 지켜야 될 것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으로 내가 또 구원받은 은혜, 은혜를 받은 자로서 지켜야 할 것들이 무엇인지를 깊이 있게 묵상하셔서 오늘도 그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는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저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오늘 마지막으로 이제 이 스가랴가 이야기하는 것이 하나가 있습니다. 이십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날에는 말 방울에까지 여호와께 성결이라 기록될 것이라. 여호와의 전에 있는 모든 솥이 제단 앞 주발과 다름이 없을 것이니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날, 즉 여호와의 날에 말 방울에까지 여호와께 성결이라 기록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이 여호와께 성결이라고 기록될 것이라고 했는데 사실은 이 여호와의 성결이라는 이 글귀가 어디에 쓰여졌느냐? 대제사장이 쓰는 그 관 위에 쓰여진 게 바로 여호와께 성결이라는 글자가 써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 그날에 하나님께서 임하시고 하나님의 회복의 때에 말 방울에까지 여호와께 성결이라. 그러니까 말 방울이라는 것은 그만큼 중요하지 않은 하찮은 것에까지도 다 여호와께 성결이다라고 너희들이 기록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말 방울에까지 여호와께 성결이라라고 쓰는 그 이유는 무엇이냐? 정말 하나님 앞에서 모든 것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물이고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야 되는 성물인 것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특정한 무엇만이 하나님께 드려지고 하나님께 쓰임받는 성결의 성전의 제품이 아니라 우리의 모든 것까지 하나님께 내어드리는 그 성물, 하나님께 사용하시는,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하나님의 동행하시는 은혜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단 하나도 제외하지 않고 모든 것이 하나님과 연관되지 않은 것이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것처럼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산다라는 것은 이처럼 여호와께 성결, 즉 모든 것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성물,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도구임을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 있어서의 어떤 은혜가 있겠습니까? 또 우리 자신에게 또 적용할 것은 무엇이 있겠습니까? 내 자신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온전한 예배자, 하나님께 드려지는 온전한 예배의 도구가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우리를 성결하게 하고 우리를 거룩하게 하고 또 주 앞에 나아갈 때에 우리의 모든 죄악과 우리의 모든 잘못된 것을 회개함으로 우리가 나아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거룩한 제사를 드리기 전에 먼저 용서를 구할 것이 있다면 용서를 구하고 제사를 드리고 예배를 드리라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여호와께 드리는 모든 것들은 성결해야 되고 깨끗해야 되고 정직함으로 주 앞에 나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스가랴가 말라, 마무리가 되어지면서 예루살렘의 회복의 때에 또 하나님의 영광의 때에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앞에서 회복하고 지켜야 될 것들을 쭉 나열하고 설명하였습니다. 이처럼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말씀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심히 성벽이 되어주셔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신다라는 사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주 안에서 성결해야 됩니다. 주 안에서 깨끗하고 정직하기 위해서 우리는 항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하면서 나아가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의 때에 우리가 그 자리에서 믿음으로 온전히 세워질 수 있도록 오늘 하루도 그 성화되어지는 과정, 연단되어지는 과정, 훈련의 그 과정 속에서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누리고 또 우리 자신을 성결하게 하나님께 내어드릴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은혜가 되시고 우리의 보호자가 되시고 우리의 인도자가 되시고 우리의 힘과 능력이 되십니다. 오늘 하루 또 특별히 한 주가 마무리되는 금요일 그 하나님을 붙잡고 의지하여서 오늘도 하나님께 감사의 예배를 올려드리고 감사의 기도를 올려드릴 수 있는 귀하고 복된 하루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모든 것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거룩한 성물인 것을 다시 한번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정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마음의 중심을 내어드리고 우리의 생명을 내어드리고 하나님을 나의 구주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원자로 참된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마음에 이쪽은 세상, 이쪽은 주께 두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 집중되어지고 하나님께 내어드리는 삶이 되어지게 하셔서 우리의 모든 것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고 하나님의 소망 가운데 나아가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어줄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원의 은혜에 감사하며 믿음으로 나아갑니다. 한 주를 마무리하는 금요일, 오늘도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 속에 풍성함의 은혜를 누리게 하시고 우리가 속해 있는 직장과 세상과 일터 속에 하나님과 동행하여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줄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 앞에 나와 함께 기도하는 가운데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의 이 간절한 기도의 제목을 통해 주님의 특별한 기도의 응답이 있게 하시고 그 하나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 속에 이 기도를 통하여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나타내며 열매 맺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어줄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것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